자, 십일 번 농도 문제입니다. 다음은 엔에이오에이치 사 그램을 이용합니다. 엔에이오에이치 사 그램이니까 일 번 첫 번째 영 점 일 몰이고요. 엔에이오에이치 사 그램 영 점 일 몰을 준비했고요. 두 가지 농도, 농도의 엔에이오에이치를 만드는 실험. 기역과 니은은 각각 이백오십 밀리리터와 오백 밀리리터 중 하나다. 자, 가서부터 볼게요. 소량의 물에 엔에이오에이치 더블유 그램을 녹였는데요. 엔에이오에이치 더블유 그램을 녹였으니까 사십분의 더블유 몰이 되겠지, 그죠? 근데 문제는 얘를 기역 부피 플라스크에 넣고 표시된 농금속까지 물을 넣어, 넣고 섞어 영 점 삼 몰 농도 이렇게. 근데 기역이 뭔지를 몰라요. 왜? 하나가 이백오십 밀리리터고 하나가 오백 밀리리터 중에 하나입니다. 라고 했네요. 그러면 간단하네. 내가 준비한 건 영 점 일 몰이니까 이 이백오십 밀리리터 영 점 삼 몰일 때, 그 다음에 오백 밀리리터 영 점 삼 몰일 때 들어있는 몰수를 비교하시면 되겠지? 자, 그럼 이백오십 밀리리터니까 영 점 삼 몰 농도야, 몰 농도가. 그럼 영 점 삼 곱하기 영 점 이오니까 영 점 영칠오 몰이었다는 얘기고요. 두 번째, 만약에 얘가 오백 밀리리터였다면 영 점 삼 몰 농도 수용액 용액이 오백 밀리리터니까 얘는 영 점 일오 몰이겠죠? 영 점 삼 몰 농도 곱하기 영 점 오 리터 하면, 그럼 얘는 잘못된 질문이네. 왜? 내가 처음부터 준비한 건 영 점 일 몰이니까. 그럼 끝났네요. 삼 번. 자, 영 점 영칠오 몰을 이백오십 밀리리터에 넣었다는 얘기야. 그럼 남아있는 나머지야. 그럼 남아있는 나머지니까 얼마야? 영 점 영이오 몰이 되겠지, 그죠? 그러면 영 점 영칠오 몰은 삼 그램이 될 거고 사분의 삼이니까 그럼 얘는 나머지 일 그램이 되겠네요. 됐어요. 자, 그럼 갑니다. 기역에 들어갈 바는 오백 밀리리터가, 아니, 이백오십 밀리리터고 니은은 오백 밀리리터야. 자, 기역. 그 오백 밀리리터 안에 A 몰농도 수용량에 따라서 오백 밀리리터 안에 영 점 영이오 몰이니까 몰농도 구하고 싶어요. 그럼 몰농도 일 리터 기준이니까 두 배 하면 되겠네. 따라서 영 점 영오 몰농도. 그럼 답 나왔네요. 기역 W는 삼 그램 맞고요. 니은은 오백 밀리리터고요. small a는 영 점 영오 몰농도. 자, 정답은 오 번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 되죠.